민준이의 집은 정말 따뜻했어요. 할머니께서 주신 옥수수차는 아주 맛있었어요. 저는 따뜻한 컵을 두 손으로 잡았어요. 창밖에는 계속 비가 내렸어요. 빗소리가 좋았어요. 저는 더 이상 심심하지 않았어요. 저는 할머니께 말했어요. "할머니, 차가 정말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" 할머니는 상냥하게 웃으셨어요. 그때 민준이가 말했어요. "비 오는 날에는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어." 그 말을 듣고 할머니의 얼굴이 밝아졌어요. "아, 그럼 우리 파전을 만들까? 비 오는 날에는 파전이 최고야." 저는 물었어요. "파전이 뭐예요?" 민준이가 신나서 설명했어요. "한국의 팬케이크 같은 거야. 아주 맛있어." 저는 한 번도 파전을 만들어 본 적이 없었어요. 할머니께서 제 손을 잡으셨어요. "서연아, 같이 만들자. 아주 쉽고 재미있어." 우리는 모두 부엌으로 갔어요. 할머니는 저에게 밀가루를 주셨고, 민준이에게는 파를 주셨어요. 우리는 함께 반죽을 만들었어요. 조금 서툴렀지만 정말 재미있었어요. 곧 부엌에 맛있는 냄새가 가득 찼어요. 지글지글 파전이 익는 소리가 빗소리와 함께 들렸어요. 할머니는 큰 접시에 노릇노릇한 파전을 담아주셨어요. 우리는 다시 식탁에 앉았어요. 김이 나는 파전을 보니 배가 더 고파졌어요. 저는 파전 한 조각을 먹었어요. "우와, 정말 맛있어요." 저는 크게 말했어요. 민준이와 할머니는 행복하게 웃었어요. 우리는 함께 맛있는 파전을 먹으면서 이야기했어요. 지루했던 비 오는 날이 아주 특별하고 맛있는 날이 되었어요.